안 들려가지고. 네. 저는 애터미를 안 지는 한 3개월 정도 됐고요. 안 들리시는 네, 네.
들립니다.
<laughs> 처음에는 진짜 김부각이랑 라면 사러 갔다가 외숙모의 조언으로 파라마타 미라클 센터에 가게 됐어요. 그래서 경화 사장님이랑 세라 팀장님을 만났습니다. 네, 그래서 멤버 가입도 하고 물건도 조금씩 사고 하던 차에 진짜 해모임, 해모임, 해모임 사람들이 이래서 아, 이게 뭐지? 하는 생각에 좀 물어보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던 찰나 4 플러스 1 <laughs> 딜이 나와서 아, 이거 그냥 한번 사보자. 사가지고 먹다 보면 뭔가가 이루어지겠지. 아니면 내가 못 먹으면 엄마라도 주고 선물이라도 하자 이래서 네, 해모힘 4 플러스 1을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네. 처음에 한 포를 먹었는데 소화가 좀 많이 안 되더라고요. 이거 먹어도 되나? 좀 부작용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다. 한 3일 정도 저는 소화가 안 됐어요. 근데 신랑은 옆에서 먹더니 나 이거 진짜 몸에 잘 받는 것 같은데? 정말 좋아. 계속 먹을 거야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한 박스를 줬는데 엄마는 나는 좀 알러지가 많이 일어난 것 같아서 안 먹었으면 좋겠어 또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먹으면 진짜 안 되나 보다. 신랑이랑 저랑 너무 많이 비교가 되니까 저는 먹으면 안 되는 줄 알아서 한 3주를 쉬었어요. 그래서 네. 그러던 차에 한나 국장님을 이제 센터에서 만나서 한나 국장님이 아, 그렇게 먹으면 부작용이 있다고 반포씩 드시고 늘려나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늘려나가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서부터 조금씩 변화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화도 잘 되고 얼굴에 난 것도 들어가고 또 붓기도 좀 많이 빠지고 다이어트에도 좀 도움이 되고 네, 신랑은 오후만 되면 픽픽 쓰러졌는데 그런 증상도 조금씩 완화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큰 거는 저희 엄마가 10년 동안 알러지성 약간 이뮨에 문제가 있으셨는데 그것도 이제 한 달 반 정도 먹으시면서 서서히 좋아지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해모임을 만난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네, 감사합니다.
아,